기봉 반점을 오픈을 해서 제 목표는 빡빡빡입니다.
아니 구타면이 아니라 수타면으로 가셔야 된다고.
그만 좀 넣어 진짜 제발.
아 그만 좀 넣어! 기봉아!
예.
양반물이 나왔으면 춘장 너가 했다 하면서 전에.
얼마요? 한 숟가락? 일단은 예, 모이게 된 계기를 좀 먼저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그저께 이번 달 뭔가 100만 클럽에 도전하는 저의 모습을 보시고 그냥 쌀풍선을 주고 싶진 않다. 노력해서 받아가라. 수타 짜장면 이제 오늘까지고 장 건강한 이제 친구들한테 물어봤더니 애들이 도와준다 그래서 기봉 반점을 오픈을 해서 애들을 짜장면을 먹일 거고 제 목표는 딱 그겁니다. 빡 만들고 빡 먹고 빡 가기. 제 목표는 빡빡빡입니다. 빡 만들고 빡 먹고 빡 가기. 예. 여기 역전의 용사 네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디 해군 4대장 같으세요, 여러분들. 숙자식 괜찮으세요, 이분? 예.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예, 방송하지 말아주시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예. 아니야. 오늘 방송 안 할 거고요. 예. 미안, 안 됩니다. 예. 도전. 예. 그래서 예, 제가 장을 빡 봐왔거든요, 여러분들. 예, 미안합니다. 예. 밀가루, 인터뷰 안 합니다. 아, 왜 놀라 그러세요?
아 인터뷰 해야 돼. 아 인터뷰 해야 돼. 방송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오늘 어찌됐든 간에 이번에 기봉 형이 요리를 다 하지도 않는데 밥을 직접 해주겠다고 불렀단 말이에요.
아, 수타면? 아, 오늘 화장실 한번. <laughs>
아 잠깐만 시계 가야 될 수도 있지 않나.
오, 이거 식중독 걸리지 않으면 다행이다.
살아가기만 하자 우리.
도전. 자, 이것도 오늘 예, 이 웍이 집에 없어서 다이소 가서 샀습니다. 이 밀가루 2개 샀거든요. 혹시 몰라서?
아, 둘 다 똑같은 거 사신 것 같은데요?
과연 한 시간대로
예, 맞아요. 뭐라고요?
<laughs>
유튜브로 공부를 하셨나요?
아, 유튜브로 봤죠. 만드는 방법 이렇게는 봤는데 뭐 여기 뭐 창문 여기 뭐 어제 2분가요?
이건 뭐야? 아니 이거 아니 시어미들이 아니라 그냥 애기들인데 애기들.
점손을.
아빠 반죽한다.
반죽하러 보러 가겠습니다.
와.
자, 아빠 반죽한다.
아빠 반죽한다.
와!
너무 좋다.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되는 거 맞아요? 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아빠 여자친구라 생각하고 잘 치대봐.
어? 그러면 손을 쓸 필요가 없으실 것 같.
한 시간 안에 빡 끝내고 빡 먹고 빡 간다고 한 사람 어딨지?
아, 근데 이거 야, 수타면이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
아이고.
더 부어야 돼?
아니 구타면이 아니라 수타면으로 가셔야 된다고.
더 넣어? 그만 좀 넣어 진짜 제발.
아 진짜 피가.
아, 그만 좀 넣어! 야, 이 정도면 논현동 주민센터 진짜 다 돌려도 돼.
아니 왜 이리 질척대. 난 처음에 물 많이 제대로 넣었는데 지가 또 넣고 또 넣고 하더니. 아니 근데 밀가루 좀만 더 넣으래.
왜 누가?
아니 민심이.
거짓말. 자, 거짓말 하지 마.
아 진짜 민심이.
진짜 거짓말. 아, 진짜 그만.
아 진짜.
아, 진짜.
아빠 이제 엉덩이에서 땀나기 시작했어요.
어 뭐야 뭐야 이거.
땀나기 시작했어요. 혹시 엉덩이 긁은 거 아니죠? 진짜래요.
이제 근데 이제
빡빡빡입니다.
배달이요.
혹시 기봉형 역지 배달 시키셨나요?
아, 예, 배달 시킨 거 있어요.
아, 시켰어요?
예, 문 한번 열어주세요.
뭐야? 뭐인데 안에 뭐 있는데?
그 정도 어떠세요?
오!
일단 랩으로 랩 씌워서 냉장고에
랩 씌워가지고 그걸 가위로 뜯어가지고. 오!
뭔가 형도 느껴질까? 이 쫀득쫀득한 게 뭔가 늘어진다는 것을 느껴야 돼.
여기다.
심장으로 가슴에 있는 뜨거운 열기로 더 중간으로 눌러. 중간에 손으로.
주무르지 말고 밀어, 밀어.
왜 자꾸 주물러 대? 밀라고 하니까.
오.
오, 달라.
오, 쭉쭉 늘어나.
오, 달라. 근데 진짜 달라.
자, 늘잖아요.
아, 내 손이 다리야.
잠깐만.
아니, 아니 공격하신 거 어딜 만지세요?
아니 뭐 한 거야?
왜 그러셨어요?
아, 그걸로 밀게?
아. 오, 그거 잘했는데?
아, 집에 갈 거야.
우와.
가자.
사람을 지금 더 밀까?
칼? 아, 괜찮아요. 칼이 잠깐 있어요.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오, 맛있겠다. 이야.
웍질은 또 잘합니다, 여러분들. 계란 후라이를 한두 번 돌려본 게 아니어서.
계란 후라이요? 오. 오, 잘해. 양파 투하.
양파 위로, 양파 위로.
으, 맛있겠다.
아, 아니, 간장. 간장을 넣어도 불향을 내는 거야. 간장 한 스푼 넣어. 이거 갑자기 공장 됐어요.
아, 이거 뭐야?
아니, 야, 양파에서 물 나온다, 야, 이거.
물이 나오지요. 그러니까 불을 세게 볶는 거야. 기봉아!
예.
막내야! 양파 물이 나왔으면 춘장 너가 했어 안 했어 전에.
얼마요? 한 숟가락? 어디죠?
짜장이에요.
야, 좋다.
미쳤어요. 근데 진짜 너무 잘 됐어요.
와.
와.
삶의 현장입니다, 여러분들.
와!
야, 1인분이 나왔어.
와, 뭐야?
야, 진짜 나왔다.
비주얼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밥 두 개만 할게요. 밥 두 개만.
와, 뭐야? 아니 근데 여러분들 소스가 진짜 미친 듯이 맛있어요. 진짜 아주 단짠단짠의 극치거든요.
와, 냄새 미쳤다. 일단 하나.
와, 소리 나오는 거. 별 차이 없구만, 그쵸?
야, 맛있겠다. 중국 저 어디인지 여기 진짜 유명한 그 기봉궁이라고 있거든요. 아, 셰프님이 진짜 유명한 중국인이세요. 정말 되게 유명하신. 한번 가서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유명하신 중국인이세요. 어?
받아자.
아, 받아자. 그 짜장면 혹시 어떻게 말해?
아, 짜장면은 마농 옌존 산동성 넘어성 짜장면 춘장 아빠 에도 짜킹 고소호 고도호 여러 아직대로 나도 수다 쿵콩.
산동. 넘었어. 도원장. 아, 저 오빠. 어허, 어. 아. 어. 그리고 또 이제 이번에 또 중국에서 유명하신 분이라 가지고 이번에 제자를 한 명 드렸거든요. 또 이번에 가르친다고.
짜장
<laughs> 아니, 자, 자, 여러분들 카메라 이제 세워놓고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맛이 없는 건 아니고 맛은 있어요.
맛 졸라 있어요. 맛 진짜 있어요.
근데 사 먹는 거보다 이게 더 맛있는 거 같아.
근데 신기하다. 이렇게 만든 거 처음 봐.
짜장면 5그릇 재료값은 얼마인가요?
또 아까 소고기까지 사서 4만 원?
형님 아까 저 해서 뭐 사온 것도 하면은 6만 원?
아 진짜로? 돈이 더 나왔어?
아니 총합 6만 원 정도.
밥 하나 더 사서 비벼서 먹자.
와.
와, 군만두까지.
와우.
와.
여기에 고춧가루
진짜 잘 구웠다.
근데 분명은 요리를 우리가 안 한 것 같아. 우리 왜 이렇게 힘들지?
기모가 다 했잖아.
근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왜 이렇게 힘들지?
기봉이 레전더리 수타면 방송.
와, 근데 만드는데 2시간 반 걸렸다. 1시간 빡빡빡 한다더니.
제 목표는 빡빡빡입니다.
빡 하나에 1시간.
아, 빡 하나에 1시간. 빡빡빡.
빡빡빡.
우와. 그래도 오늘 기봉궁에서 짜장면을 또 이렇게 만들어서 먹었는데 맛이 또 어땠는지 평가 한번.
아, 너무 맛있었고 일단은 과정이 좀 별로였는데 뭔가 완성품은 너무 좋았어가지고 너무 좋았어가지고.
네. 네.
너무 우리만 맛있는 거 먹지 않아.
그니까.
그러니까 멤버들도 이거 보다가 아, 오빠는 왜 나는 안 해주지 하고 섭섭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보기라도 보고 있던가 지금 보고 있다면 걱정하지 마. MT 때
MT가 기다리고 있어.
2차로 또 해준다고.
레전더리 박기봉 24인분 짜장 수타면
가자!
할 수 있나요?
손승아님 별풍선 33개.
야!
그래, 승아야.
네.
반점 우리가 원이잖아.
네.
서로 짬뽕.
와.
수타 짬뽕.
짬뽕.
수타 짬뽕. 야. 그리고 시즌3 탕수육, 시즌4 고추 잡채.
기봉 반점.
네, 딱 짧게 짧게 인터뷰 딱 하고 딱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현 씨 어땠나요? 감사합니다. 네, 내리님, 네, 감사합니다. 유님, 빨리 너네 바쁜 애들이니까 빨리 가서 방송하세요. 아니요, 바빠요, 바빠요. 아 진짜 빨리 가시고요. 예, 됐고요. 아, 자, 장난치지 마. 아, 자, 하지 마.
아, 보세요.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왜 집 보내려고 하시는 거예요? 진짜 아니 죄송한데요.
아, 여러분들 바쁜.
이거 우리 다 같이 만들었어요.
제가 치우면 돼.
아니요, 아니요. 뭐 먹고 싶어요? 뭐 먹고 싶어요?